안녕하세요, 이브냥입니다. 제가 좀 고민을 했는데 일단 메리야스뜨기 영상을 오른손에 이어서 왼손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꼭 이 무늬뜨기는 사실 왼손 오른손을 구태여 보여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워밍업 삼아서 한번 보여드리기로 하고요. 나중에 이제 기법 종류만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. 실은 이렇게 걸어주시고요. 그리고 지금 첫 코를 이렇게 꽂아서 겉뜨기로 떠주시면 되죠. 하나, 두 코를 떠주신 후에 실을 이렇게 당겨주세요. 편물 아래쪽을 잡고 당기고 실을 꽉 당겨요. 그러면 이렇게 실이 쪼그라든 게 보이죠? 바짝 당기고 나서 세 번째 코를 떠주세요. 왜 이렇게 하냐면 여기가 안 예쁘죠? 일자로 예쁘게 이렇게 올라가게 하기 위해서 힘을 주는 과정이고요. 요거는 어떤 편물을 떠도 같아요. 근데 이제 메리야스뜨기건 뭐건 간에 목도리를 뜰 때 걸러뜨기를 하라고 해서 모양을 가장자리를 좀 정리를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. 저도 초보 때 그렇게 하라고 시켜서 그렇게 했는데요. 그렇게 하실 경우 탄성이 여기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당장 모양은 좀 정리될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다지 좋지는 않아요. 그래서 저는 그 방법은 권장하지 않는답니다. 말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다 떠버렸네요. <laughs> 겉뜨기로 이렇게 한 줄을 다 떴어요. 보시면 제가 겉뜨기로 뜨면은 이렇게 겉뜨기 무늬가 보이죠? 예쁘게. 그리고 여기서 편물을 돌리면 따당 안뜨기로 이렇게 돌아가요. 이 되게 좋은 점이, 컨티넨탈의 좋은 점은 실을 구태여 풀 필요 없이 이렇게 따당 편물을 돌릴 수가 있어요. 그럼 오른쪽 바늘만 바꿔주면 되겠죠. 이렇게 동작에 허비가 없어요. 그리고 나서 다시 똑같이 안뜨기로 꽂고 역시 감아서 첫 코는 조금 조심스레 떠주시고 다시 두 번째 코를 뜨고 실을 바짝 당겨주세요. 코가 작아진 걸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 코를 안뜨기, 실 좀 풀어야겠네요. 다시 안뜨기, 안뜨기, 안뜨기. 좀 빠르죠? 제가 이미 겉뜨기, 안뜨기는 기초 영상을 따로 다 올렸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보여드리고 있답니다. 자, 이렇게 컨티넨탈로 안뜨기를 쭉쭉쭉쭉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안뜨기로 뜬 면은 당연히 무늬가 안뜨기랍니다. 이렇게 안뜨기가 쫙쫙 보여요. 여기서 다시 편물을 돌릴 때 그냥 이렇게 실을 구태여 얘를 푸르지 않아요. 동작의 허비가 정말 없죠. 컨티넨탈의 장점이랍니다. 제가 곧 다른 이제 가터뜨기나 기타 무늬들도 전부 다 영상을 준비를 할 생각인데, 거기서 보시면 컨티넨탈의 장점을 더 잘 아실 수 있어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겉뜨기가 보일 때는 실은 항상 여기 걸려있기 때문에 다른 영상처럼 얘가 실이 어느 쪽 방향으로 가고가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돌렸을 때 겉뜨기가 보이면, 설마 이렇게 쥐고 계시는 분은 없겠죠. 이렇게 뜨려고 하시는 분은 이렇게 돌려야겠죠. 그래서 겉뜨기 면이 이렇게 보이면 겉뜨기 할 차례인 거예요. 그러면 겉뜨기를 하면 되겠죠. 그리고 두 코를 뜨고 첫 코를 뜨고 줄일 수도 있는데 일부러 두 코를 뜨고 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당기라고. 그러면 코 모양이 좀 더 정갈하게 당겨져요. 정리가 돼요. 그래서 두 코를 뜨고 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이렇게 한 줄을 쭉 또 떠보고 가장자리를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좀 빨리 뜨고 있어요. 이렇게 마음이 급하면 코가 덜 빠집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돌리고, 왼손은 실을 내려놓지 않으니까 정말 훨씬 더 효율적이죠. 이렇게 겉뜨기 가장자리, 여기는 제가 아까 오른손 뜨기를 할 때 보여드렸던 거고요. 자, 펼쳐서 보면 <clears throat> 초보들보다 확실히 가장자리가 제가 더 깔끔할 수밖에 없겠죠. 이런 식으로 가장자리가 이렇게. 이것도 사실 보여드리느라고 대충대충 떠갖고 조금 찌그러졌어요. 근데 이런 식으로 연출이 된답니다. 원래 메리야스뜨기는 좀 말리는 무늬고요. 말리기 때문에 이 가장자리 한 코도 완벽하게 이렇게 말려 들어가요. 그래서 힘을 주면서 뜨면 얘가 좀 더 깔끔하게 자리를 이렇게 잡으면서 말려서, 여기 지금 오른손하고 왼손 차이 나는 데가 조금 튀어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모양이 정갈하게 가장자리가 잡힌답니다. 그래서 구태여 걸러뜨기를 하지 않으셔도 모양 조금 깔끔하게 잡혀요. 메리야스뜨기라는 건 겉뜨기가 보일 때는 겉뜨기를 떠주시고 이렇게 돌려서 안뜨기가 보일 때는 안뜨기로 떠주셨을 때 만들어지는 양면이 다른 무늬가 바로 메리야스뜨기라고 부른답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 티셔츠라던가 이런 걸 사면 다 이렇게 무늬가 되어 있죠. 그래서 메리야스뜨기라고 부르고 있고요.
요 방법은 딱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데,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 원형뜨기를 할 때는 편물을 뒤집어서 볼 일이 없어요. 항상 겉뜨기 면을 보고 계속 뜨기 때문에 당연히 겉뜨기만 뜨시면 되고요. 만약에 또 이렇게 돌려서 원형뜨기를 이렇게 하게 된다면 안뜨기만 보이기 때문에 안뜨기만 뜨시면 되겠죠. 그래서 원형뜨기와 일반 뜨기법은 좀 달라요. 그래서 무늬를 읽어서 무늬를 보이는 것대로 떠주셔야 틀리지 않는답니다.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우리 가나다라 모른 채로 한글을 익히진 않았잖아요. 요 코 모양이 가나다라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코 모양을 좀 열심히 뚫어져라 노려보시면서 익히시면 더욱더 편안하고 즐거운 뜨개 생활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그럼 저는 다른 무늬 그리고 다른 강의로 또 찾아뵐게요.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. 안녕.